이렇게도 빚어보고 저렇게도 빚어봤는데 왜 원하는 술 맛이 나오지 않는 거지? 아, 고민이다. 아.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술을 찾을 수 있게 마이산아 도와줘. 도와줘! 어, 어, 누구세요?
나는 마이산에 사는 산신령이니라.
아, 신령님?
자, 이거 한번 마셔보아라.
무슨 술이죠?
지금부터는 이 술이 술을 빚는 척도가 될 것이니라.
아, 어떻게 빚는 거죠? 제가 찾던 맛이에요.
자, 손을 벌려보아라.
네.
그 비밀을 이제 너에게 주겠노라.
이것은 보리? 보리로 어떻게 이 맛을 낼 수 있죠? 아, 유레카! 드디어 술의 비법을 찾았다! 지금 우리가 마시고 있는 대부분의 술은 수입 농산물을 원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통주는 우리 농산물로 빚은 술입니다. 수을데미는 진안에서 생산되는 쌀과 보리로 술을 만듭니다. 다만 최첨단 설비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양조 제어 시스템으로 노동에서 좀 더 자유로운 양조장입니다. 수을데미는 전통주 시장에 뉴 노멀을 창조하는 양조장이 될 것입니다.
증류를 할 때 발효 과정도 중요한데요. 숙성 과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맛과 풍미가 천지 차이가 납니다. 우리 진안 지역의 사계절을 오롯이 담았습니다. 그 결과 맛도 부드러워지고요. 풍미는 더해지고 술의 날카로움이나 좋지 않은 맛들은 자연스럽게 걸러집니다. 이 에틸 알코올이 숙성 과정에서 고급 알코올로 변화되고요. 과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곡주를 증류를 했는데 알코올 자체에 맛있는 과일 맛이 갑자기 나요. 단맛도 생겨납니다. 그런 마법을 일으키는 숙성 탱크가 바로 저희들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예전에 양조는 티비에서 극한 직업이라고 소개할 만큼 힘든 일이었는데 수을데미 시설의 핵심은 사람 노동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눈대중이나 오랜 경험의 손맛이 아닌 시스템으로 정확한 순간을 포착하고 온도관리, 시간관리, 또 이상 유무를 처리해내는 것입니다.
쌀을 씻고 고두밥 찌고 식혀서 발효까지 탱크 하나에서 모든 공정을 다 수행을 합니다. 한정된 공간 안에서 최대의 효율성도 고려를 했고 노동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설비를 설계를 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수월데미의 숙성 탱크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인 차별화와 핵심 포인트는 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일어날 수 있는 화학적인, 물리적인 변화를 숙성 탱크의 공정에서 인위적으로 구현을 함으로 해서 짧은 시간에 숙성의 효과를 최대치로 올리기 위해서 이 부분을 고심해서 만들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 주, 이 주, 한 달 만에 풍미는 깊어지고 맛은 부드러우면서 술의 향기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그 비법이 있는 숙성 탱크로.
새로운 양조
수을데미 기대하세요. 꼭 만나요.
곧 만나요.